그래서 요즘 중국 분위기가 어떠냐 하면요, 중국은 아시아에서 가장 극심한 교육열을 자랑하는 곳 중에 하나인데요. 중국 경제 전체를 들썩일 정도로 돈을 많이 쓰는 분야가 바로 엄청난 사교육입니다. 우리나라 청년들이 서울대를 들어가기 위해서 노력하는 정도보다 어찌 보면 열 배 이상의 노력을 해야 중국의 가장 명망 있는 대학들인 칭화라든가 복단이라든가 북경대 같은 데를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인데요. 그러다 보니까 어마어마한 사교육 비용을 들이거나 유치원 때부터 미리 해외 유학을 체험하게 해서 타이트하게 사교육을 시키는 상황입니다. 이렇게 어릴 때부터 빡센 교육료를 겪고 큰 엠지세대들. 그런데 취업은 생각보다 더 빡셉니다. 이천이십삼 년 유월 청년 실업률을 기준으로 했었을 때 이십일 점 삼 퍼센트로 공식 발표가 됐습니다. 전문가들 사이에서는요, 실제 수치는 아마 사십 퍼센트를 훨씬 넘어갈 것 같다, 아니면 심지어 절반 수준에 이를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아요.